아무래도 이제 배달 장사하시는 분들은 음식 사진이 필수잖아요. 비용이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일반 자영업자분들은 좀 이런 사진 같은 거 좀 찍기 힘들지 않을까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죠. 이제 금액이 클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요. 우리가 홀매장 같은 경우는 내부를 다 공사를 하고 인테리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배달 매장 같은 경우도 이 사진 하나하나가 가게의 인테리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요즘같이 배민원이 활성화가 돼서 메뉴 사진이 중요한 시점에서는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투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제가 늘 말한 것처럼 저렴하게 저렴하게 이렇게는 말을 하긴 하지만 예산이 있다고 하면 꼭 써야 되는 부분에서는 좀 힘을 줄 필요가 있죠.
자, 대박. 쫙 해서 김나는.
네.
뭘로 또.
대표님 안녕하세요.
어, 네, 안녕하세요.
대표님 오늘 무슨 촬영 때문에 이렇게 오신 거예요?
이제 아무래도 요새 홀매장들이 많이 생기고 있어요. 그런데 홀매장을 하는 데 있어서 제가 창업 비용을 되게 저렴하게 해야 되는데, 그러다 보면 인테리어적인 부분이 많이 부족할 수가 있잖아요. 그런데 이제 아무래도 저렴한 비용으로 창업하고 가장 효과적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어떻게 보면은 가게 내부에 있는 포스터들이라든지 그리고 티비에도 뭐 영상을 재생을 시킬 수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지금 준비하려고 영상 촬영과 포스터 사진 찍으러 왔습니다.
어... 그럼 지금은 뭐 하고 계시는 거예요?
저희가 이제 뭐 보쌈도 하지만 족발도 있잖아요. 족발 관련해서도 포스터를 찍을 거거든요. 그래서 거기에 대한 이제 재료 준비하고 있어요.
어...
이제 우리가 쉽게 생각하면 사진을 찍을 때와 또 요리할 때와 조금 느낌 좀 다를 수는 있거든요. 어떻게 보면 사진이란 건 또 연출이니까 그런 부분을 좀 맛있게 보일 수 있게끔 재료 준비부터 세팅하고 있어요. 좀 생소하죠?
이렇게 직접 하시는 거는 좀 처음 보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초창기 때부터 계속 해왔던 저희 스튜디오인데, 이제 아무래도 요새 배민 같은 경우도 화면이 이제 배민원과 통합이 되면서 메뉴에 대한 사진들이라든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음, 맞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을 이제 주기적으로 저희가 한 일곱 차례 정도 여기서 촬영을 했었거든요.
음, 일곱 번이나요?
네, 이제 브랜드도 저희가 많긴 하니까 주기적으로 어떤 시즌에 맞춰서, 그리고 필요로 하면 그때그때 저희가 이렇게 사진을 리뉴얼을 해서 또 올려드리고 이런 방향으로 가고 있죠.
어, 네네네.
됐다. 이 정도 됐죠?
너무 예뻐.
대표님도 지금 무슨 촬영하시는 거예요?
메뉴로 가지고 포스터도 만들 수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 되면 이제 너무나 좀 식상한 느낌이 있어서 포스터 같은 경우도 조금 고퀄리티로 제가 이제 연출하는 컷으로 좀 찍어보려고 하거든요.
네.
그래서 저 환복 좀 하고 올게요.
어,
장갑 끼고요. 기가 막힙니다. 네.
자, 하나, 둘, 셋, 액션.
대표님 촬영 어떠셨어요?
촬영이요? 막상 해보면 늘 좀 새롭기도 하고 또 좋은 경험이기도 하고, 오늘 또 영상이라서 사진 찍을 때랑 또 느낌이 달라서 한 번씩 해보면 재밌죠.
음, 보니까, 보니까 엄청 오래 찍으시던데.
예, 이게 사진을 한 번 찍고 끝나는 게 아니고 결국은 이제 사진이 마음에 들 때까지 계속 찍는 거잖아요.
네, 네. 네.
그래서 한 컷을 찍을 때도 여러 번을 찍고 사소한 거 하나하나까지도 다 보고 찍으니까 아무래도 생각보다는 시간이 조금 많이 걸리죠.
음. 어, 대표님, 근데 촬영하면서 보니까 족발이랑 보쌈 메뉴들 있잖아요. 처음에 어떻게 레시피를 개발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이제 배달을 하긴 했어야 됐어요. 이제 코로나 때문에 이제 너무 힘드니까 결국은 이제 배달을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했고, 그러면서 이제 배달하면 어떤 음식을 가지고 배달할까가 그 다음에 플랜이었는데, 제가 예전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와인집을 했었는데, 이 와인집에서 뭔가 배달을 하기에는 이제 좀 너무 어려운 부분이 많이 있었어요.
그쵸.
공간도 너무 협소하고, 그리고 배달이라고 하면 보통 치킨을 많이 생각하는 것처럼 그렇다고 해서 가게 내부에서 치킨을 튀길 수가 없었거든요. 우리가 할 수 있는 아이템이 뭐가 있을까라는 생각에 일단 보쌈을 생각을 했고, 보쌈을 매일같이 삶기에는 아무래도 좀 어려운 부분이 있었죠. 삶는 게 힘든 것도 있지만 가게 내부에서 이제 냄새가 너무 많이 나거나 소비자들이, 고객들이 또 무슨 냄새냐고도 막 물어보기도 하고, 예, 그래서 아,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서 한국의 요리 보쌈과 그리고 프랑스 조리법인 수비드 조리법을 좀 믹스를 해서 어떻게 하면 매일 삶지 않고 효율성도 높일 수 있고 와인집을 운영하면서까지도 배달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정말 고민을 너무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아, 와인집 오시는 고객들이. 네. 음,
그런데 이거를 준비하는 과정에서 친구들이라든지 뭐 지인분들한테 많이 물어볼 거 아니에요?
음.
다들 그게 불가능하다 했죠. 왜 그러냐면 맛있게는 만들 수 있겠지만 이거를 어떻게 갓 삶은 보쌈이 아닌 며칠씩 보관할 수 있냐, 그렇게 말을 하면서 좀, 좀 어려움이 있었는데, 결과적으로 이거를 계속적으로 반복하면서 이제 시도를 하다 보니까 지금 현재 바른보쌈에 보쌈이 만들어지게 됐죠.
그럼 처음에 뭐 어떤 레시피나 이런 거를 참고하신 게 아니라 직접 다 연구를 하신 거예요?
처음에는 제가 보쌈을 만들어 본 게 아니기 때문에 어떻게 만들까 진짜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네.
예, 예, 생각보다 어려웠어요.
보쌈이 사실 어려운 메뉴잖아요. 뭐 한방 약재가 들어가는 보쌈 족발도 있고.
음. 한방 약재도 들어가는데 육수를 가지고 만들 때 족발은 어떻게 보면 찌는 거거든요.
그쵸.
뭐 예를 들어서 닭백숙을 한다고 해서 압력밥솥을 열 수는 없잖아요. 이거를 압력밥솥에 찐다고 해도 뚜껑을 열어봐야 결과물을 확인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시도를 정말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해보고 버리고 해보고 버리고 이제 이런 과정들을 많이 겪어보고, 그리고 실제 이제 완성이 됐을 때는 처음에 안 된다라고 했던 친구들, 지인들, 그리고 이제 와인집에 오는 손님들한테도 서비스로 이렇게 드리면서 맛을 평가를 받았는데 다들 이제 너무 맛있다고 하셨고, 그러면서 이제 좀 자신감을 얻고 어 이거면 한번 프랜차이즈 해볼 수 있지 않을까 라는 생각에 이제 시작을 했죠.
음, 음. 아, 대표님 오늘 촬영하는 거 잘 봤는데 아무래도 이제 배달 장사 하시는 분들은 음식 사진이 필수잖아요.
네.
오늘 보면서 느낀 건데 비용이 장난이 아닐 것 같아요.
<laughs> 네.
근데 일반 자영업자분들은 좀 이런 사진 같은 거 좀 찍기 힘들지 않을까요?
현실적으로 좀 어려운 부분이 있을 수 있죠. 이제 금액이 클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렇게 생각해 보면 돼요. 우리가 홀매장 같은 경우는 내부를 다 공사를 하고 인테리어를 해야 되잖아요. 그런 것처럼 어떻게 보면 배달 매장 같은 경우도 이 사진 하나하나가 가게의 인테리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부담될 수 있는 금액이기도 하지만 이 사진으로부터 기대해 볼 수 있는 매출이 크고, 요즘같이 배민원이 활성화가 돼서 메뉴 사진이 중요한 시점에서는 어떻게 보면 필수적인 투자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음,
그래서 제가 늘 말한 것처럼 저렴하게 저렴하게 이렇게 말을 하긴 하지만 예산이 있다고 하면 꼭 써야 되는 부분에서는 좀 힘을 줄 필요가 있죠.
그게 이제 예를 들면 사진이네요, 그러면.
음, 배달 시장에서는 뭐 당연히 사진이지 않을까.
그러면은 어떻게 보면 광고에 쓰는 비용을 좀 사진에 더 많이 투자를 해도 될까요?
이제 광고는 어떻게 보면 노출하는 영역이고, 이제 사진은 이걸 맛있게 보일 수 있게 클릭할 수 있는 요소 중에 하나거든요.
음,
클릭하고 들어오게끔 하기 위해서는 결국은 이 사진에 대한 중요성도 너무나 크고, 그리고 뭐 그 외에 뭐 혜택적인 부분도 있겠지만 기본적인 사진까지 잘 갖춰져 있으면 우리가 음식을 먹을 때도 뭔가 정갈하고 먹음직스러워야지 먹고 싶잖아요. 인스타라든지 뭐 영상이라든지 사진 보고 가잖아요. 우리가 맛있는 음식을 맛있게 찍어야 결국 인스타라든지 이런 부분에서도 많이 노출이 되고 이렇게 알려지는 것처럼 그 정도의 역할을 하지 않나. 그래서 어떻게 보면 비싸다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거는 뭐 어떻게 생각하냐에 따라서 좀 다른 부분이라서 저는 이 부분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음,
그래서 꼭 이런 스튜디오가 아니더라도 개인 촬영도 할 수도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전문가의 실력을 빌려서 하는 것과 개인이 하는 것과는 좀 확연한 차이가 있죠.
오늘 보니까 진짜 확연한 차이가 있더라고요.
음, 다르죠?
네.
<laughs> 오늘 저희 사진 촬영하는 부분을 영상에 한번 좀 담아봤어요. 이제 아무래도 이제 사진 찍는 부분들이 좀 기술적인 부분들이 많이 들어가기 때문에 좀 광범위하게 좀 보여드리고 싶긴 한데 그러기엔 좀 어려운 부분이 있다는 점 좀 양해해 주시고, 제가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꼭 저희처럼 이렇게 사진 촬영을 안 하셔도 뭐 상관없죠. 그런데 요즘 배민원에 대한 수요가 너무나 많아질 거예요. 그리고 앞으로도 가게 배달이 점점 매출 줄고 배민원에 대한 수요가 훨씬 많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그럴수록 사진에 대한 중요성이 너무나 커졌기 때문에 우리가 사진 한 장을 올리더라도 좀 더 효과적인 사진, 그리고 기존에 했던 사진과 좀 결이 맞는 사진을 추가적으로 찍어서 그 결을 유지해 주는 게 정말 중요하다고 생각하거든요.
음.
혹시라도 가게 운영을 하고 계시는데 이런 사진들이 너무나 예전 버전이거나 현재와 좀 맞지 않다라고 하면 이 정도는 투자해야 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꼭 챙기셔서 전반적으로 한 번씩 체크해 볼 수 있는 그런 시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